안녕하세요.
이렇게 밑간 해놓은 데다가 올리브유로 이렇게 발라주면 나중에 육즙이 빠져나오지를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서브웨이 샌드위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처음으로 시켰습니다. 페페로니 추가했습니다. 고기가 좋아서 고기 고기 구했어요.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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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이거 왜 이렇게 잘게 자르는 거예요?
음, 먹기 좋게 하기 위해서예요.
먹기 좋게.
네. 씹어 먹기 좋게 하려고.
근데 여러 개가 한 번에 들어와 맛있는데
음, 여러 개가 한꺼번에 같이 넣어야 맛있는데, 예, 잘게 쪄, 잘게 해야 입에 많이 못 들어가니까.
잘게 잘게 돼버렸어.
음, 맛있다.
좀 쉬고.
이렇게 이거 이거
고기도, 고기도 조금 하고 야채도 조금씩 넣을게요.
아직,
한꺼번에 많이 못 먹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넣을게요.
네.
이것도 보이게 놔둘게요.
서비스.
서비스도 이것도 넣어줘.
여기 서비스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여기 앉으세요.
고기, 야채.
아, 입이 안 벌어져서 닦아놓고 먹어야 돼.
음, 많이 넣으면 씹을 수도 없고 입속에서.
헐.
소스가 맛있네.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야채도 신선한 것 같고.
음, 고기를 길게 이렇게 한 장으로 했으면 딱딱 맞춰서 자르는데 잘게 잘라갖고 이렇게 넣어줘갖고 있어요, 여기는.
음. 야채 여러 가지 들었네.
음.
음, 서브웨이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서브웨이 지하철?
맞아요.
음.
지하철에서 바쁘게 빨리 먹으려고 만들어, 만든 게 샌드위치인가?
지하철처럼 빠르게 배달된다는 얘기인가. 서브웨이라고.
음, 지하철 타려면 빨리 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빨리빨리 바로 나와야 돼, 음식이.
음, 그래서 빨리 나오는 음식이라고 해서 제목을, 가게 이름을 서브웨이라고 붙였는가.
그래서 샌드위치 파는 거고.
말이 되는 얘기네.
가게 이름이 지하철이야.
그러니까. 좀 생소해. 처음에 좀 생소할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싱싱하게 보이네.
오른쪽 위에 무엇이야?
알겠어?
응,
응. 이거 넣어줄까?
응,
뭐, 저기 됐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응.
응. 오이를 안 좋아해서요. 오이를, 장아찌를, 오이 장아찌를, 평소에는 오이를 안 먹어서 오이 장아찌를 빼려다가 오이는 안 먹고 장아찌는 먹은다고 해서 넣었습니다.
나 오이 싫어.
오이 향도 싫답니다.
오이 제일 싫어.
오이를 싫어해요. 김밥 먹을 때도 오이를 빼고 먹어요.
간이 절여져서 괜찮은 것 같아.
음,
오이 맛이 안 나.
음, 맛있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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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건강해요. 장익선 씨.
네. 같이 드세요.
장익선 씨가 많이 먹으면 보기만 해도 배가 불러요.
나 다이어트 할 건데.
<laughs> 다이어트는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왜 웃지?
음, 그 몸으로 다이어트를 한다니까 웃을 수밖에 없어요.
아삭아삭 맛있다.
음,
건강한 맛이야.
음, 다행이네.
언제 다 먹어?
음, 천천히 많이 먹어.
나 세웠지.
음, 오늘 날 새서라도 이거 다 먹으면 좋겠다. 장익선이.
어?
많이 많이 맛있게 많이 드세요. 천천히 씹.